안녕, 테이토실입니다. 오늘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오땡아님 얼매미 2만원짜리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랩핑지 매미가 다 떨어져가지고 까미로 대신 요청해주셔가지고 까미로 넣어드렸습니다. 우선은 이거 쿠키앤크림 까미로 랩핑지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우선은 매미 랜덤박스지만 요거 선물로 넣어드리는 토미 크리스마스 대떡 메모지 한 권, 매미 다이어리 떡 메모지 한 권, 이거는 어린이날 매미 떡 메모지 한 권. 지금 현재 추석 기간이라서 주문이 갑자기 폭주하는 바람에 매미 떡 메모지가 다 품절이 됐어요. 그래서 매미 랜덤박스도 같이 품절이 될 것 같고, 이 영상 올리기 전에 아마 다 공지했을 것 같은데 얼른 또 발주해가지고 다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인스로는 영화관 매미 인스 한 세트, 숲속 매미 인스 한 세트, 찜질방 매미 인스 한 세트, 바닷가 매미 인스 한 세트, 와사비 맛 메몬드 도무송 한 세트, 군옥수수 맛, 민트초코 맛, 리오트, 메어에이드, 메카리 세트, 매니뚜도 시리즈롬, 그다음 마지막으로 매미 아이스크림 도무송 한 세트와 이거는 옥수수수 도무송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매미 랜덤박스 구성 소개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4만원어치 구성해드렸고요. 그 다음 여기에 제가 선물로 준비한 젤리 매미 인스 한 세트, 피크닉 매미 인스 한 세트, 여거 매미 카드 한 세트, 그리고 여거 매미 롤케이크 시리즈에서 녹차 한 세트랑 딸기 한 세트, 그리고 초코 한 세트, 마지막으로 여거 우주 모래시계 한 세트까지 해서 이렇게 총 이만큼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은 모두 끝이 났고요. 그리고 먹거리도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안녕, 테이토실입니다. 오늘은 조땡이님께서 구매해주신 3만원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로비어랑 매미 위주로 원하셨고 구성 영상 요청하셨습니다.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재고인 매미 자판기 랩핑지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현재 랩핑지들이 다 품절이어가지고 이번에 추석 끝나고 바로 발주를 넣을 거예요. 총 5개 정도 넣을 것 같고 랩핑지는 그럼 그때 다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씩 일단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거의 현재 모든 물품들이 다 품절일 거예요. 도무송 제외하고는. 지금 토미 대떡 메모지 다 품절이고, 일단은 크리스마스 대떡 메모지 한 권, 종이 비행기 대떡 메모지 한 권, 학교 매미 떡 메모지 한 권, 가을 매미 떡 메모지 한 권, 한국 매미 떡 메모지 한 권. 다음으로 인스로는 일상 매미 인스 한 세트, 영화관 매미 인스 한 세트, 피크닉 매미 인스 한 세트, 포토매미, 오피스매미, 찜질방 매미, 그 다음에 여거 까미 운동복 시리즈 3종류 들어가게 되고요. 편의점 여운향 도무송 한 세트, 매미 아이스크림 도무송 한 세트, 매미 옥수수, 그리고 매니쭈 시리즈, 메몬드 시리즈, 매어뜨, 매워이드, 그리고 모래시계 시리즈, 다음으로 이거는 매미 롤케이크 시리즈고요. 제 생각에 지금부터는 선물 같아요. 이렇게 매미 롤케이크 시리즈랑 야거 힘내 로비아 시리즈 3종류까지 해가지고 선물까지 포함해서 3만원어치 랜덤박스 구성 소개는 모두 끝이 났고, 지금 주문이 조금 많이 밀려가지고 구성 영상에서 제대로 자세하게 소개 못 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 우선 이렇게 조땡은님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그 다음 여기에 과자도 들어있습니다. 현재 과자도 다 떨어져가지고 새로 시켰고 추석이 끝난 후부터는 새로운 과자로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안녕, 토이토실입니다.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오땡미님 2만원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중복 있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맞춰드렸습니다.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랩핑지로는 베이커리 수수 랩핑지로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떡메모지로는 두 권만 들어가게 되는데요. 떡메모지가 품절이 돼가지고 현재 재고가 없습니다. 솜사탕 토미 대떡메모지 한 권이랑 쿠키수수 떡메모지 한 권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다음으로 인스는 한 세트당 2,500원이고요. 찜질방 매미 인스 2세트, 오피스 매미 인스 2세트, 포토매미 인스 2세트, 그 다음으로 와사비맛 매몬드 도무송 2세트, 민트초코맛 매몬드 2세트, 군옥수수맛 매몬드 2세트, 메카리 세트 2세트, 매어뜨 2세트, 양궁수수 2세트, 배드민턴 수수 2세트. 아마 양궁수수부터는 선물 같은데 여기에 마지막 선물로 여거 공룡까미, 펭귄까미, 토끼까미 해가지고 이렇게 3세트까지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오땡이님 2만원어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그 다음 여기에 과자까지 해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을 모두 끝이 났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